안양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네, 오늘 방청객이 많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작년에 어, 한번 뵀던 특별한 네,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네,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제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그날 저도 너무 인상적이었고 재밌었어가지고 어, 우리 선생님들이 꼭 모시고 싶었던 네, 분을 모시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자, 그러면 어떤 분이 오셨는지 직접 소개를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일학교 어린아이들 다시 만나게 돼서 참 반갑고 저도 굉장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저는 아직 여러분들과 같은 손자나 어린애들이 없지만 그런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또 알게 되고 여러분들의 재롱도 보고 그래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하고, 선생님이 저한테 또 이런 말씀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을 때 고민을 좀 해봤어요. 또 애들이 알아들을까? 이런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나이 든 저를 불러줘서 얘기를 해달라고 해서 한편으로는 기쁘게 이렇게 받아들이고 이 자리에 왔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걱정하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하는 걸 얼마나 알아들을까, 또 얼마나 이해할까, 아, 거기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듣다가 아, 모르면 질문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직접 하기 힘들면 선생님한테 해드리면 제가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도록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보다 궁금하거나 이런 게 있으면 영상에 보면 댓글을 달 수 있더라고요. 거기 달아주시면 저희가 직접 여쭤볼 수도 있고 선생님들이 대답할 수 있는 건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하고 오늘 나누고자 하는 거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예수님이라는 거 여러분들 다 알죠? 어, 예수님이 누구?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들이고, 하느님의 아들 중에서도 외아들이죠, 그죠? 그래서 하느님이 우리한테 이제 보내시는 분인데, 그 예수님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이런 것들이 책에도 나와 있죠. 여러분들 성경이라는 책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직 그걸 안 읽겠지만 선생님들한테 여러 가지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러한 거 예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 책을 읽는 방법도 있고, 또, 어, 여러분들 그 음악이라는 것도 있죠. 노래하는 거, 노래를 통해서 예수님을 찬양하신 노래도 있어요. 또 한 가지 방법은 뭘까요, 여러분? 그림을 통해서 알아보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어, 예수님을 여러 가지 많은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모습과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갔는지, 예수님은 어떻게 돌아가시는지 등등의 중요한 그림들을 그린 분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도 그처럼 유명한 분이 있답니다. 그래서 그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얘기를 하고 그분의 그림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앞으로, 어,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슬라이드를 보면 여기 웬 할아버지가 있죠? 머리가 좀 벗겨지시고 지긋하신 할아버지가 있는데, 이분은 성함이 이름이 김기창이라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은 일곱 살 때 병을 앓아서 이 듣지가 못하게 됐어요. 들으니까, 듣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연적으로 말도 못하게 되고 그걸 잊어버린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렸지만 이분이 우리 한국 전쟁 때 육이오 전쟁 동안에 군산이라는 지역으로 피난을 가셨는데 거기서 이상한 체험을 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뵙게 된 거예요. 꿈에서. 그렇게 하고 나서 이분이 아, 예수님의 일생을 내가 한번 그려봐야 되겠다. 지금까지는 우리 주위에 있는 모습을 그냥 그렸는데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내가 한번 그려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이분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한 가지 그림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분이 이러한 그림을 그리게 돼서 스물아홉 장을 먼저 그렸어요. 근데 이 스물아홉 장이라는 것을 일 년 반 동안에 그렸는데 이분이 이 그림을 그릴 동안에는 거의 이 그림에만 매달렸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분의 말씀으로는 내가 예수님을 뵙고 나서 정말 이 그림을 그리는데 나는 나의 온갖 힘을 다했다. 나는 이 그림이 내 그림 중에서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 다음에 이 그림이 독일로 가서 한번 독일 사람들한테도 볼 수 있는 기회를 했는데 그때 이 그림을 싣고 갈 때 보험이 얼마냐면 백억 원을 지급했다 그래요. 근데 독일 사람들이 이분의 그림을 보고 나서 굉장한 큰 감동을 일으켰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에 관한 얘기는 우리나라 얘기가 아니죠. 사막도 나오고 이스라엘이라, 이스라엘이라는 데도 나오고 우리나라 배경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 할아버지는 예수님을 우리나라 사람으로 그렸어요. 그 다음에 천사들을 선녀로 그리고 등등의 모든 그림들을 우리나라 소재에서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림이 서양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얼마나 이상했겠어요. 지금까지 예수님은 턱수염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얼굴도 하얗고 그랬는데 전혀 보지 못한 분을 그렸잖아요. 그래서 큰 감흥을 얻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런 그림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하게 이분이 그렸어요. 어쨌든 이분이 이 그림을 통해서 예수님을 정말 알게 되고 닮아가게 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어린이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는 잘 모르지만 주위에 이렇게 보면 정말 착하고 선하고 사랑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수님이 가장 가르친 게 중요한 게 뭐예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서로 사랑하라는 거 있잖아요. 사랑하라, 아껴주라. 오늘은 이 삼십 장 중에서 한 장에 대해서만 아저씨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그림을 보면 여기에 한 분이 아주머니가 앉아 계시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누구예요? 선녀가 있죠? 여러분들 선녀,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온다고 얘기하는 분들. 하늘에서 내려오는 사람은 또 누가 있어요? 천사가 있죠. 그러니까 서양에서 그림은 이분을 뭐라고 표현하겠어요? 천사라고, 날개 달린 천사. 근데 우리나라 선녀는 뭐가 있어요? 날개 대신에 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구름을 타고 내려오는. 그러니까 천사를 선녀로 표시했죠. 그죠? 그 다음에 이분이 예수님의 어머님이에요. 엄마.
근데 이 하늘의 천사가 와서 예수님한테, 어, 예수님의 어머니한테 이제 당신이 곧 아기를 가질 겁니다. 그 아기가 굉장히 소중한 아기가 될 거예요. 근데 이분은 아직까지 결혼도 안 했어. 그죠? 근데도 이 선녀의 말을 듣고 굉장히 두렵지만 선녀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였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어, 네 가지 단어로 얘기할 때는 수태고지라고 하는데 아기를 가졌습니다라는 거를 선녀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면 우리나라 옷이죠? 지금 이 옷을 잘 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결혼식장에 가면 어떻게 해요? 이런 옷을 입는 분들이 있죠. 그죠? 한복이라고 그러죠. 한복. 그죠? 그리고 여기 있고 이거는 뭐냐 그러면 물레예요. 물레라고 그러는데 이 누에꼬치로부터 실을 짜서 옷을 만드는, 이, 만드는 건데 이거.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방에 뭐가 있어요? 방 밖으로 보면 창이 이렇게 열렸는데 장독대가 있죠? 간장, 고추장 뭐 이런 거를 보관하는 거. 그 다음에 우리나라 꽃이잖아요. 그래서 이 김기창 할아버지는 이와 같이 성경에서 나오는 얘기를 우리나라 얘기로 풀어간 거예요. 이분의 어머님도 뭐 이스라엘 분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분이 이스라엘 분이라는 느낌은 하나도 없죠. 우리나라 주위에서 볼 수 있는 분이잖아요. 머리도 옛날의 머리. 음? 그래서 이러한 그림이 거의 삼십여 장이 쭉 예수님의 태어나서부터 이거 수태고지부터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승천하시는 그림까지 중간중간 스토리를 이분이 이렇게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듣고 또 박수도 많이 치고 그 다음 아저씨 아저씨 계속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이 얘기를 계속 하-, 풀어나갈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그림을 통해서 삼십 장이라는 그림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셨는가, 그 다음에 우리한테는 어떠한 그 말씀을 하셨는가라는 걸 공부하는 귀중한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자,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준비되셨어요?
궁금하시면 저거 화면 한번 보고 오세요. 어떻게 괜찮으세요?
뽑으셔도 돼요.
어, 한번 제가 여기다
제가 제가 그냥 그렇죠.
첫째 하면은 첫째는 그냥 이대로 해야지.
예, 첫째는 이렇게 나가고요.
아, 잘하실 거면서. <laughs> 자, 할게요.